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돌아온 걸으면서 라이더 하기인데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제로 걷고 있고요. 바로 라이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걸으면서 라이더 할 때는 이게 좀 시끄러워서 좀 저와 집중이 안 돼서 못할 수도 있거든요. 네, 지금 차를 보면서 걸어야 돼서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지금 목요일이거든요. 제가 원래 금토일 방송 올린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허락을 맡아서 아주 잠깐 한 15분쯤 이렇게 방송을 허락 맡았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진짜 시끄러워요 지금. 죽을 뻔. 두 바퀴 착지. 여기서는 안전하게 두 바퀴. 안전하게 두 바퀴가 아니구나. 아, 지금 내리막길이어서 지금 비 와서 미끄럽거든요. 네. 오, 방금 전에 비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는데 최대한 조심히 내려가고 있거든요. 다 내려왔어요 지금. 오케이. 뭐 왜 플러스 4점 안 줘? 2점 두 바퀴 돌고 착지했는데 싫어? 오케이. 이번 착지 안 했는데 2점 줬어. 이상해. 버그 라이더. 원래 라이더 하는 맛이 버그를 발견하기 위해서죠? 아, 지금 제가 진짜 집중이 잘 안 돼요. 오, 살 각이었는데 바로 첫 번째 80점 나쁘진 않아요. 까비다. 까비, 까비. 까비. 지금 맵이 안 좋은데? 맵이 안 좋아. 맵이 안 좋아요. 플러스 4점도 못 받고. 맵이 안 좋아. 달려가자. 샤, 오, 오케이. 왜 후반에 도는 게 좀 많이 나오네. 그래도 역시 너무하진 않아. 라이더 너무하진 않아요. 지금 터널 진입했거든요. 터널.
터널에선 소리가 좀 자동차 소리가 시끄럽게 나기 때문에 좀 못할 수도 있어요. 막 시끄럽고, 네, 시끄러워요 지금. 저도 시끄러워요. 저도. 지금 통화하는 척하면서 말하고 있어요. 통화하는 척하면서 말하고 있어요. 하필 비 와서 비 오고 터널이어서 지금 너무 심각한데 좀 있으면 터널 벗어날 수 있으니까 참으세요. 사람이 참을성이 있어야 돼. 이 버그는 레고마리오 TV에서 많이 나왔던 버그예요. 한 2번인가? 어? 와, 저 방금 넘어질 뻔했거든요? 잠깐만. 나 죽은 동시에 발이 진짜 미끄러졌어. 와, 깜놀 깜놀. 이게 비가 온 상태여서 미끄러워요, 진짜로. 보여드릴까요? 보셨죠? 저 손에 우산 있는 것도 보셨죠? 어른 우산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없이. 집중. 집중하는 남자. 집중하는 남자. 저 중학교 형 있어서 앞에. 야, 미쳤다. 아, 지금 중학교 형 있어요, 앞에. 무서워. 가로라이더요? 가로라이더는 좀 별로여서 약간 좀 화면이 작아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시기가 불편할 거예요. 아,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중학교 형 있어서 집중을 못하겠네. 집중하면 100점, 한 200점 가죠. 그냥 가죠, 200점. 지금 집중이 안 돼요. 뭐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요런 버그까지는 안 나왔는데 아, 지금 비 오기 시작한다 또. 비 오기 시작해. 비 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집에 가는 상태에서 하고 있어서 네, 이제 소리가 좀 더 잘 들릴 거예요. 막 물소리가 좀 들리고 그러긴 할 건데. 내려가라. 내려가버렸. 안 받고 여기로 내려가주는 센스. 그래서 솔직히 버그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얘 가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막 올라가는 것 봐, 점수. 저거 지금 100 플러스 10점 아주 많이 받아보긴 했는데. 아, 망치 나왔다. 문제의 망치. 이 집중을 잘해야지만 깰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오케이, 깼어요. 잠깐만, 나 이거 걸으면서 항상 더 잘 되더라고. 이게 기분 탓인가요? 오, 오, 위험했어. 위험한 남자. 아니 뭐래. 아, 망했다. 오호, 오호, 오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와, 100점 각인가요? 100점 각인데, 야야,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100점 각. 100점이죠? 지금 죽으면은 부활 떠서. 근데 저는 그렇게 최고 기록 가는 거를 하고 싶진 않아요. 뭐야. 응, 아니야. 응. 아, 부활해, 부활해. 뭐야. 야! 부활 안 줘? 양아치 아니야, 이 정도면? 야, 양아치네. 이거 완전 양아치네. 양아 게임이네. 와, 미쳤다. 이게 이렇게 짜질한 게임이었다니. 아, 뭐 짜질한 게임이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까진. 오, 아, 양아치 게임. 아, 자동차 게임이요? 자동차 게임은 뭐 나중에 제가 할 수 있을 때 좀 할게요. 네, 제가 지금은 딱 상황이 라이더 하는 상황이어서. 아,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 생방송 그거 켜낭한 거 있잖아요. 막 타이머. 그 길 걷고 있어요. 그 길. 아, 보여주라고요? 네, 요 길이었어요. 내리막이. 막 엄청 뛰었던 것이 이 내리막이었고요. 이따 담 넘는 것도 어디서 담 넘는지 보여드릴게요.
안 돌고 100점이요? 알겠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시간 되면은. 네, 일단 여기서 그냥 미친 듯이 뛰었죠. 네, 경사가 좀 급해요. 지금 비가 와서 하필 더 그럽니다. 다음 나온 곳은 아직 안 나왔어요. 네, 하여튼 요 주변이긴 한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진짜 엄청 뛰었죠? 아, 세이프로 한 2분인가 남기고 진짜 죽도록 뛰었는데 성공했죠? 이게 노력의 클래스인가요? 그렇다고 말을 해주시면은 저도 특별한 컨텐츠, 아니 뭐래. 오. 아, 죽었다. 자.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왜 그랬냐면은 옆에 중학교 형이 왔어요. 그래서 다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막 여기서도 막 뛰었어요, 진짜. 하면서 막 하면서 하면서 뛰었고 계속 올라가다가 아, 여러분 2분 남았습니다 하다가 방금 담 넘었던 곳이요. 너무 저기입니다. 네, 저기 담이에요. 오늘은 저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해봤는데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